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아, 뭐 다랭커야? 아, 나 오랜만에 하는데. 손 좀 풀어야 되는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식이 형. 동식이 형, 동식이 형님.
어? 태준님 안녕하세요.
어, 어, 감사합니다.
예, 들라십시오.
어, 이 사람 솜브라.
제가 언제부터 이제 만인의 형님이 됐습니까 이게?
예, 형님이시잖아요. 말씀 편하게
아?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하세요. 아, 캠 줄여달라고? 어딨어?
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보잉 보잉.
그래서 먼치킨 뚝배기 언제 깨실건지.
아 그럼 나 이제 동생 생긴 건가 이거? <laughs>
오랜만에 게임하는데 버스 좀 탈게요.
오케이.
동식이 형님. 아, 뭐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거, 아, 원일이구나. 오케이.
오, 사, 삼, 이,
야, 야야. 근데 너도 떼지한테 맨날 맘먹으려고
아 오케이. 아나 원일? 오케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하잖아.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닥쳐.
겐지.
어, 뭐야, 총소리 왜 이렇게 커? 미치겠네?
아니, 막아줘요. 네, 이신가요?
어, 솜브라님.
나이스. 형님 막아줘요.
어, 총소리 미치겠네?
망을 고쳐요.
줄, 주변 방법 있어요. 발굴 빠졌던데. 호끌. 맥클 필.
망쳤어요.
아, 마이크 끈 거 알아.
솔저공 언제?
잠깐만.
오케이.
원래 사격하기 전에 이어플러그
콜 하면 줄게.
예, 형님.
껴야 함.
올라와 뚫려야겠는데?
상대 루시우 뽕. 아나필.
오! 빼야, 좀만, 좀만 빼자.
이 층에 맥크리. 자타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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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리야 나왔다, 자리야. 자리야 나왔어요. 어, heal, heal, heal,
오케이.
라인이 막아줘요, 앞으로 와서.
한 일 초라도 눈을 떼면은 피가 바로 없구나. <laughs> 눈을
훨씬 나.
솔저가 그렇죠, 뭐.
떼선 안 되겠구만.
자기만 빠졌어요?
뺄게요, 뺄게요.
망치 맞았다. 헤헤.
아, 이거 자타 있는데.
루시오 필! 아이고. 자, 아나 죽었습니다.
아, 너무 힐을 잘 받네? 아, 기다려봐. 소리가 너무 커.
뺄게요, 그냥.
미치겠어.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버텨봐라. 다시 일어날 테니.
수면 다 빠졌고.
까비.
맥크리 성강.
뒤에서 잘 막아봅시다.
마이크 끄관 그 브리핑은 너 자신에게 하는 브리핑이니? 안 까먹으려고.
뭐라는 거야?
라인이 막아줘요.
이엠피랑 자리야만 쓰죠, 이번에.
쓸게요. 상대 호그랑 뽕. 왼쪽에 맥크리.
임무.
솔져 궁 있어요?
태준이 공 언제?
저 이제, 저 이제 궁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콜하면 줄게.
예, 형님.
라인이 막아줘요. 상대 주인실도 없어요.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야, 자기실도 없고.
어, 우리, 우리 안 물리는 건가?
아, 노노노노노.
어, 우리 호그.
주실래요? 주실래요? 어, 아, 끌렸어요, 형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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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렇게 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근데 자는데요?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 걱정, 걱정이요? 오케이, 알아가요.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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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아, 미치겠어요. <laughs> 아, 오랜만에 게임하니까 재밌네.
아니야, 주인실도 없어요, 상대. 그냥 정면.
나이스 이엠피.
아, 우리 손보라 잘해. 라인님 케어 하고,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 가만히 있어봐.
루시오 필, 맥크리 필, 왼쪽에 하나.
시간이 아직 없거든요. 네. 부모님, 아!
자탄
솔저군 팔십.
오케이.
왼쪽에 하나.
솔저군 구십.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아니 앞으로 가서 말아주실래요?
게임하면서 신음소리 흘리지 마요.
아, 자리 안 겠다.
으하, 하, 하,
얘네 왼쪽 가요.
아, 끌렸다!
좋아요. 하, 하, 미치겠어요.
미안해요.
괜찮아, 괜찮아.
하.
우리 돼지, 우리 돼지나 자리하고 언제?
우리 솜브라 공면. 어, 곧.
자리하고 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한테 가자.
갈, 갈게요. 아유, 아, 망치, 망치.
오케이, 솔져 잡았다. 이거 해봐요, 해봐.
나, 나, 알갈, 나 알갈. 자리 해줘야 돼.
이거 쓸게요, 그냥.
자리.
루시오 필.
나 자리 힐 주는 중. 나이스.
우리 궁 오는 거 있어요? 우리 궁 오는 거 있어요?
뽕
이엠피 쓸.
이엠피 솔저궁 가, 갑시다.
방금 썼어.
저희 비트 있지 않아요, 상대편?
상대편 비트 있어요.
그러면 솔저 궁으로 비트를 먼저 뺄게.
프레스
그,
아니, 아니, 비트 쓰, 아니, 솜브라 해킹하면은 비트 없으니까. 그 비트 삭제되니까.
아, 그러네?
라인 맞아줘요.
아, 순간 빡대가리였네. 솔저 짤. 아, 솔저래. 루시오.
루시오 짤.
트레 소리 나는데?
근데 주실도 없어요. 이거 라인 잡죠?
와, 우리 호그 잘한다.
라인 잡아요. 이거 호그까지 잡아요.
남은 시간
자리야 필. 갈고 빠졌고.
괜찮아, 괜찮아. 우리 팀 괜찮아. 우리 팀 괜찮아.
얘네 못 비벼요 이러면 호그 호그.
호그 딸피, 나이스.
트레이서.
거의 다 끝났다.
일 라운드
나이스. 우리 팀 잘한다.
너무 잘한다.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이거 수주님이 뭐 호그 하실 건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루시오 하시면 제가 호그하고 솜브라 해킹할 거 끌게요.
나이스, 나이스.
본의가 아니었지만 어글이 있었던 거 인정하고 사과합니다. 이걸로 보쌈 사먹어요.
아, 론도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어그로로 이렇게 이만 이천 원을 받네요. 고맙습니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실례 좀 하지.
좋냐고요? 아, 좋죠, 그럼.
꼼짝 말라고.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이걸로 추파춥스 오 개 사서 네 개 더 헬림 드려 좋지?
좋아 좋아.
기다리시지.
보쌈 삼만 원 인정하고 추가 도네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뭐 호그 달라고요?
호그 달래요.
나 루시우 하면 되나? 자리야 자기 쉴드 없어요.
겐지 있어요?
자리야 주인 쉴드 없어요. 호그 갈고 빠졌고.
뭐야?
우리
뭐, 뭐 어디야 어디야?
대준아 형이 뒤에 있다. 마.
잠깐 멈 안녕하신가?
호그 갈고리 빠졌고 호그 필.
뻔하지 맥크리 보는 거야.
자리야.
였어. <laughs> 특급 배송 보소.
힐 주실래요 형님?
이미 주고 있지. 말하기도 전에 주고 있어.
힐 오지게 잘 들어오네. 뽕석양으로 마무리할까요?
각이다. 코레.
물리법 없어요.
Go!
아, 고맙다.
자리야 필! 어, 하, 하.
근데 뽕이랑 뽕겐지랑 자리야.
이제 우리가 그냥 가서 털면 되겠다.
해킹 있어요. 이엠피.
뽕겐지랑 몸 빠지 자리랑 공 빠졌지.
자리야.
망치랑
망치 없을 거예요. 우리 라인이 바로 봐요. 라인이 보이면 해드릴게요. 박아봐요. 왼쪽에 호그.
와, 이걸 재워?
루시 루시 해킹 루시 해킹.
기가 막힌다 힐! 와, 누구보다 잘 들어와. 미쳐버렸다 진짜. 와, 목숨이 거의 세 개야. 미치겠네.
대중과 살리기.
감사합니다 형님. 다음에 또 봐요.
수고 수고.
와.